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의 육신을 공격하는 악한 영의 공격에서 자유롭지 못해요. 예수님께서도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 습관에 따라 기도하셨다는 성경 말씀처럼 육신을 훈련하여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기도가 지도자의 지도를 필요로 하고 훈련을 하여 습관을 들여야 하는 이유입니다.
기도하는 것이 힘들고 마음이 쓰레기 같아서 기도하기 싫을 때 기도를 포기하면 기도의 내공이 쌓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기도하기 싫을 때, 이런저런 무거운 사역의 짐으로 인해 마음이 힘들 때 이를 악물고 어깨에 힘을 주어 간절하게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회개하며 불쌍히 여겨달라고 애걸복걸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면 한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서 평안이 찾아오고 기쁨이 올라오기 시작하지요. 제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동력이 바로 기도의 힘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통해 기도의 습관을 들여서 이 땅에서도 행복하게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기를 바래요.
성령의 사람을 만드는 기도훈련 매뉴얼.
나는 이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을 만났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깊고 친밀한 교제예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성령과 깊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영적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아쉽게도 우리네 교회는 형식적이고 희생적인 기도의 행위를 요구할 뿐 정작 성경적인 기도를 훈련시키지 않습니다. 성경의 위인들은 예외 없이 놀라운 이적과 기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냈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비결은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이 말은 성경에 서로 다른 단어로 표현되어 있는데 간절히 혹은 전심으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등의 구절이죠. 이렇게 기도한 성경의 위인이 바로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한 야곱, 십자가 처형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용을 쓰며 기도하신 예수님이에요. 이렇게 절박하게 혹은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이 바로 믿음을 실어서 기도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의 공급원은 성령입니다. 즉, 전심으로 기도하여 성령께서 당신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비로소 진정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런 삶이 이루어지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기적이 일어나지요. 이런 기도는 습관이 필요하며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로 십팔 절.
사람의 본성은 원래 육신의 소욕을 따르며 탐욕과 방탕을 추구하기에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종으로 사용되기 위해서는 혹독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십여 년, 요셉은 십오여 년, 모세는 사십여 년 동안 고단하고 팍팍한 인생의 훈련장에서 입에서 단내가 나는 훈련을 받았어요. 모세의 인도로 애굽을 빠져나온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십여 년 동안 거칠고 메마른 광야에서 혹독한 훈련을 받았지요. 그 훈련의 목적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적 습관을 들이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영적 훈련임은 두말할 나위가 없어요. 성령의 사람을 만드는 기도훈련 매뉴얼.
나는 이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을 만났다.